저기요.
서프라이즈!
영화 잘 봤다. 유치하게.
우리 연극 동아리 리본에 온 걸 환영해. 나는 추진해 리본의 기장이고 연극이 너무 하고 싶어서 작년 3월에 들어.
아, 조용히 해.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말 좀 줄이라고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
저기 얘들아, 싸우지 마. 진정해 다들.
또 시작이네. 아, 됐고 그냥 깔끔하게 자기소개 한 번 해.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나부터 자기소개한다. 나는 아까 말했듯이 추진해 리본의 기장이고 연극이 하고 싶어서 작년 3월에 들어왔어. 동아리 이름도 내가 직접 지었지. REBORN. 재탄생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내 꿈은 경찰이고 좋아하는 건 말걸기, 수다 떨기 등이 있고, 아, 그리고 내 가족은 미안. 내가 말이 좀 많아서. 그럼 다음.
나는 성나윤. 배우가 꿈이라서 리본에 들어왔다. 그리고 저 감자같이 생겨서 엄청 떠들어대는 누구 같은... 아니야. 그럼 잘 부탁해. 다음.
난 도도희. 잘 부탁해.
난 섭이야, 이섭. 나는 우리 동아리에서 연출이랑 대본을 맡고 있고, 암튼 잘 부탁해.
그래. 그럼 우리 리본의 마지막 부원 진호.
나는 양진호라고 해. 만나서 반갑고 앞으로 잘 부탁해.
우리도 너무너무 반가워. 사실 너 없었으면 우리 폐동됐을지도 모르거든. 네가 들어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앞으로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아, 집중 집중. 전달할 사항이 있어. 짠! 우리 지역 연극대회. 새학기이기도 하고 새로운 부원도 들어왔으니까 여기 나가보는 거 어때?
좋아. 드디어 내 연기 실력을 보여줄 때가 온 거라고.
다른 친구들? 진호도 괜찮지?
어, 응.
그래, 그럼 하는 거다. 서봐, 너 저번에 쓰던 대본 있지?
응. 작년부터 열심히 쓰던 거 얼마 전에 완성했어. 주인공이 주변 친구들이랑 성장해가면서 행복해지는.
맞아. 저번에 봤는데 엄청 좋더라. 그럼 섭이가 쓴 대본으로 여기 나가보자. 서봐, 톡방에 대본 보내줘.
역할은 나는?
그건 내일 만나서 정할까? 이게 다음 달이라 시간이 좀 촉박해서. 내일 만나서 할 거 정하고 연습 시작하자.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을 거야. 그럼 내일 만나서 연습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얼른 와서 밥 먹어. 진호야, 엄마가 저번에 얘기했던 그 과외 선생님 있잖아. 어머, 이게 뭐야?
아, 그거 동아리에서 받은 거요.
동아리? 연극대회? 너 저번에 그 토론 동아리인가 뭔가 거기 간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거 떨어졌어요.
그렇다고 고작 연극 동아리에 갔니? 너 이거 할 거면 공부는 어쩔 건데? 엄마가 사소한 거 하나 하더라도 네 앞길에 도움되는 거 하라고 누누이 말했잖아. 이거 관둬. 엄만 네가 이런 거에 시간 쏟는 거 절대 용납 못해.
아, 근데 그거 무조건 하나는 해야 되는 거여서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럼 너 공부는 어떡할 건데? 다른 애들은 다 너보다 잘하고 있는데 넌 이런 거에나 시간 쓰고 있을 거야?
저 엄마.
아, 제가 알아서 해요. 공부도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그거 못 그만둬요. 어차피 하나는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 세상에, 걔가 진짜 그랬대? 아휴, 부모 속이 터지겠네 터지겠어. 어, 그럼 우리 진호는 당연히 잘 지내지. 에이, 아니야. 우리 진호가 잘하는 거지. 내가 뭘.
다녀오겠습니다.
잠시만. 어디 가니?
저 친구 만나러 가요.
친구? 누구?
있어요.
여보세요? 어, 저기야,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어, 그래, 알겠어. 어, 끊어. 음. 그니까 친구, 너 설마 그 연극부인지 뭔지 거기 간다는 건 아니지?
아니에요.
어제 엄마가 분명히 안 된다고 얘기했을 텐데.
아니라니까요. 그냥 친구만 만나고 오는 거예요.
그니까 친구 누구? 이 봐, 이 봐. 너 바로 대답 못 하잖아. 거기 가는 거 맞지? 엄마가 어제 충분히 너한테 알아듣게 설명한 것 같은데 그런 거 해봤자 너한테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다고. 무슨 계획이라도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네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저 빨리 가야 돼요.
안 돼. 조용히 하고 얼른 방으로 들어가.
아, 저 진짜 가야 되는데.
빨리 들어가라고. 아, 맞다. 그리고 엄마가 어제 말한 과외 선생님 내일부터 오시라고 했어. 그러니까 제발 딴 생각하지 말고 공부에만 집중해, 공부에만. 진호야, 잘하다가 왜 그래? 네가 자꾸 그러면 엄마 너무 속상해. 응? 연극? 그거 대학 가서도 할 수 있는 거 잘 알잖아. 근데 네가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그걸 꼭 해야 되는지 엄마는 잘 모르겠어. 엄마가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불안해서 안 되겠다. 핸드폰 어딨어?
핸드폰은 왜요?
오늘만 엄마가 가지고 있을게. 딴 말 먹기 전에.
아, 이렇게까지 하셔야 돼요?
빨리 내놔.
하...
이제 들어가.
뭐야, 진호는?
아직 안 왔어.
내가 연락해볼게. 잠시만. 어, 근데 진호 번호가 나한테 없네.
아, 진호 번호 나한테 있어.
헐, 얘 지금 전화 안 받는 거야?
응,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일부러 안 받는 거지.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다잖아. 그냥 상대방이 거절한 거야.
이런 미친.
아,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우리 먼저 연습하고 있을까?
그래, 그러자.
이 정도면 안 오는 거 아니야? 내가 전에 말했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라고.
아이, 그런 거 아닐 거야. 사정이 있겠지.
사정은 무슨 사정? 우리가 왜 걔 때문에 피해를 봐야 되는데?
나 이제 슬슬 가봐야 돼.
아, 맞다. 쟤 할머니 장사 도와드리러 가야 돼. 나 나중에 쟤 따라서 간다?
너도 가려고?
응. 기분도 꿀꿀하고 오랜만에 할머니 국수 좀 먹고 싶어서. 너 더 하게?
아니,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자. 수고했어. 서봐, 뭐해? 우리도 얼른 가자.
아, 응.
역시 아직까지 하고 있을 리가 없지.
어, 혹시 진호?
어?
역시 무슨 사정이 있어서 늦은 거지? 그렇지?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너 여기서 이 시간에 혼자 뭐 하고 있었던 건데?
그러면 너는 이 시간까지 혼자서 여기서 뭐 하냐?
나? 나는 저기 대본을 놓고 가서.
나도야, 나도 노트 두고 와서 다시 온 것뿐이야. 내 생각해보니까 집에 있는 거 같네. 나 먼저 간다.
어, 진호야.
야, 양진호. 왜 어제 안 왔어? 전화는 또 왜 안 받고?
아, 나 그게 학원 때문에. 그리고 전화는
전화는 뭐? 네가 생각해도 할 말 없지? 학원 시간 조정이 어려우면 미리 말을 하던가. 애초에 넌 이 연극이 하고 싶은 게 맞아?
진호야, 힘들면 무리하지 않아도 돼. 혹시 싫은데 억지로 하고 있는 거니?
아, 그게 그러니까.
뭘 망설여. 너 토론 동아리 떨어지고 여기 억지로 들어온 거잖아. 너희 엄마께서 학교에 민원 전화 넣은 건 알고 있어? 우리 같은 딴따라 동아리들이 학업에 방해가 된다나?
우리 엄마가?
그래, 그 잘난 너희 엄마 덕에 지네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암튼 우리도 열정 없는 마마보이 부원은 사절이니까 이렇게 피해줄 거면 지금 나가.
나연아.
뭐야, 안 나가고.
성나연!
야! 이게 무슨...
야, 그래 맞아. 너희 같은 쩌리들 불쌍해서 들어왔다. 야, 근데 내가 없으면 어차피 폐동 아니야?
뭐?
미친놈.
나연아, 괜찮아?
저기 얘들아, 내가 생각하기에 진호가 방금 한 말 진심 아닌 것 같아.
넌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제 내가 봤어. 진호가 불 꺼진 교실 앞에서 서성이는 거.
아니 그래도 연습 안 오고 우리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한 건 맞잖아.
그래도 네가 너무 심했어, 알지?
아니 그건 맞는데 모르겠다.
괜히 서비한테 뭐라 하지 말고 네 북한 성격 좀 고쳐.
그래서 넌 걔가 진심이 아닐 거라고 몇 퍼센트 확신하는데?
한 99%?
그럼 나머지 1%만 확인하면 되겠네. 양진호, 잠깐 얘기 좀 하자. 지금 시간 돼?
응, 되지.
그럼 나 좀 따라와. 할 것 같다. 어때? 죽이지?
근데 이렇게 옥상에 함부로 올라와도 되는 거야?
뭐 어때? 걸리면 혼나면 되지. 여기가 내 아스트야. 아무나 올 수 있는 곳 아니다.
그래, 숨이 탁 트이고 좋네. 내려와줘서 고마워.
뭘? 근데 너 진짜 이번 탈퇴할 거야? 너 진심 아닌 거 다 알아. 물론 나연이도 그렇고. 성나연 걔가 표현하는 게 좀 서툴러서 그렇지. 나쁜 애는 아니야. 단지 좀 불같은 성격을 가진 아이랄까? 그러니까 너도 아까 나연이가 했던 말 크게 신경 쓰지 마.
아니야, 다 맞는 말이야. 내가 상처받아서가 아니라 내가 다른 친구들한테 더 피해줄까 봐. 그게 겁난다.
나는 말이야, 의지만 있으면 뭐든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해. 그게 어머니든 어머니든 어머니든.
우리 어머니가 민원 신고 넣은 거 진짜 미안. 대신 사과할게.
됐고, 우린 너만 있으면 된다고. 우리에게 너는 진짜 꼭 필요한 존재야. 그리고 솔직히 인원수 때문만이 아니라 너 꽤 잘생겼잖아.
뭐라는 거야?
에? 진짠데? 너 여자 사이에서 인기 은근 많아. 그치, 성나연? 거기 있는 거 다 아니까 나와.
아, 알고 있었어? 아.
이 귀여운 똥머리가 보이는데 어떻게 몰라.
야, 너 그냥 다시 연극부 들어와라. 그리고 아까 심하게 말한 거랑 밀친 거랑 미안하다.
성나연이 먼저 사과를 하다니. 맨날 미친 미친 하더니 드디어 미친 건가?
아, 좀! 나 진지하다고.
어, 나도 미안해. 맞는 말이었는데 내 생각만 했어. 아까 내가 밀쳤는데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나 완전 멀쩡해. 그럼 이걸로 우리 쌤쌤인 거다?
그래.
너 이따 동아리 올 거지?
그럼 사과하러 가야지.
거기 누구야? 야! 너희들 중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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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리 안 와?
아, 종친다. 나 다음 이동 수업이라서 먼저 갈게.
응, 빠빠.
그럼 나도 이제 가볼게.
응. 저기. 난 이 연극이 진심이야. 누가 뭐래도 세계 최고의 배우가 될 거라고. 너는 어때?
멋지네. 나도 아직 꿈은 없지만 나도 이 연극엔 진심이야.
어?
어? 진호야, 다시 돌아온 거야? 진짜 그런 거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일단 잘 왔어.
아까 내가 뭐라 했던 거 진짜 미안해. 그리고 심한 말 했던 것도 미안.
나도 미안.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둘이 화해한 거야?
응, 둘이 옥상 가서 풀었어.
없어?
응, 왜?
아, 아니야. 응.
아, 진짜 다행이다.
얘들아, 나 연극이 하고 싶어졌어. 나 연극이 너무 재밌어졌거든? 근데 엄마의 반대가 너무 심하지만 무대 위에 있는 나를 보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믿어.
그래, 잘 생각했어.
우리가 도와줄게.
우리 같이 최고의 연극을 만들어보자. 최고의 연극 동아리가 되자고.
좋아. 최종 보스를 물리쳐보자고.
연습만이 살 길이겠네.
오늘부터 특훈 시작이다!
다녀왔습니다.
왔어?
오늘 독서실 알람 문자 안 왔더라. 요새 무슨 정신으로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인 거 알지? 엄마 걱정되게 왜 그래 진짜.
죄송해요. 기말 성적은 올려올게요.
그래, 엄마. 진호가 노력 안 하는 게 아니잖아.
그건 당연한 거고. 엄마 아들인데 실망시키면 진짜 곤란해. 알지? 너 설마 그 동아리 때문인 건 아니지? 혹시라도 이상한 데 빠져서 생기부에 문제 생기기만 해. 바로 없애버릴 테니까.
엄마는 왜 제가 공부하길 바라세요? 진호야.
뭐?
아니, 항상 공부하라는 소리만 하시잖아요. 제가 뭘 했는지, 하루에 뭘 먹었는지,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한 번이라도 물어보신 적 있어요?
그건 학생이라 당연한 거고. 내가 이렇게 이끌어주는데 넌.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 연극이 이제 좋아졌어요.
얘가 진짜?
진호야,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왜 그래?
그러게.
내일도 울상이야. 간만에 좀 화목하게 뭉치나 했더니.
양진호 괜찮냐? 무슨 일인지 좀 말해봐.
사실 어머니가 동아리 활동하는 거 너무 반대하셔. 순전히 생기부 때문에 동아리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인데 아예 상관도 없는 연극부니까 진짜 싫어하시더라고. 난 너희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놀고 연극하고 싶은데 이제 그만둬야 되나 봐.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엄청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빠지기만 해.
그래, 지금 빠지는 건 안 돼. 공연 기한도 얼마 안 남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동아리에 너 없는 건 아무래도 안 돼.
그래, 우리도 너랑 연극 연습하면서 얼마나 재밌고 신나는지 몰라, 응? 그렇게 기죽어 있지만 말고 같이 방법을 생각해보자고.
방법?
우리가 단체로 가서 어머니께 말씀드려보는 거야. 무릎 꿇고 애원해보면.
미쳤냐.
미안하다.
아, 우리가 아주 기깔나게, 그러니까 엄청 멋있게 공연을 해보는 거 어때?
넌 또 뭐야. 그건 당연한 거지.
당연하지만 진호의 엄청난 연기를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
맞지? 나보다는 아니지만 연기 잘하는 건 하나 인정해. 안 그랬으면 뽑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네 말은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진호 부모님께 보여드리고 진호의 역량을 인증하자?
그래, 바로 그거야. 우리가 그냥 흔해 빠진 연극부가 아니고, 그리고 또 진호가 연기에 소질이 있다는 걸 아시면 조금이라도 생각이 바뀌시지 않을까?
괜찮네. 아직 진호 네 연기 보신 적 없잖아. 그치?
그렇긴 하지.
그럼 지금이 기회네. 이제 빠진다니 뭐니 헛소리 하지 말고 연습에만 매진하는 거다. 오케이?
그럼 시작해볼까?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진호야, 엄마가 전에 하신 말씀은 너무 신경 쓰지 마. 그냥 너 겁주려고 하신 말이야.
맞아. 엄마 원래 말만 그렇게 하시는 거 알잖아.
누나, 형, 나 엄마한테 제대로 보여주고 싶어.
뭐를?
나 공연하는 거 있잖아. 우리 공연에 엄마를 초대하고 싶어.
근데 엄마가 가신다고는 하실까? 그렇게 싫어하시는데.
그래서 말인데 설득시켜줄 수 있어?
알겠어. 잘 말씀드려볼게.
대신 우리도 가도 되는 거지?
그래. 잘만 얘기해줘.
알겠다니까. 잠이나 자.
고마워.
배려 어쩌면 좋니.
하고 싶다는데 끝까지 도와줘야지.
그래, 뭐 어떻게든 되겠지.
나 진짜 떨려서 미칠 것 같아. 어떡해?
난 연습했는데 뭘 긴장해. 하던 대로 해.
그래, 서봐. 너 진짜 열심히 했잖아. 근데 나도 떨린다. 우리 잘할 수 있겠지?
당연하지.
그 말투 뭐냐?
아니 왜? 아니 진짜 잘해보자 우리.
어머니여셔서 그런가 엄청 들떴네.
아니 아니거든 그런 거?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진짜 잘해서 허락 받아내보자.
그래, 나도 또 떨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해볼게.
리본 올라와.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잠깐만. 우리 화이팅 한 번만 하고 올라가자. 자, 리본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얘들아 진짜 수고했어. 우리 고생 많았다. 그치?
그러게, 드디어 끝났네. 근데 나 사실 아까 진짜 떨렸잖아.
뭐야, 도도희 하나도 안 쫄리는 척 하더니.
뭐야, 넌 또 아까 잘했던 거 내가 다 봤는데.
뭐, 내가 언제?
아, 또 왜 그래. 다 잘해놓고. 어? 근데 진호는 어디 갔지?
아까 객석 쪽으로 가던데 가족들 뵈러 갔나? 응? 아, 맞다. 아까 근데 그 부분 있잖아.
아, 그러니까.
막이 오르고 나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막이 내리고 나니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이던 것은 그곳에 드디어 우리 리본 모두가 그리고 나의 엄마가 있었다는 것이다. 난 어쩌면 내 가장 큰 행복을 너무도 멀리서 찾고 있던 게 아닐까? 모든 게 끝나고 나서야 알았다.
진호야.
어땠어? 나 잘했어?
야, 말해 뭐해. 완전 찢었어.
야, 너 진짜 잘하더라. 수고했어.
아, 엄만 잠깐 화장실 가셨어.
근데 어떻게 설득했어?
그거 네 누나가 너 토론대회 간다고 뻥쳐서.
아, 모셔왔으면 된 거지. 아무것도 아니야.
하여간 대책 없는 건 똑같다니까.
그러면 화는 안 나셨어?
처음엔 좀 들으셨을 때 당황하셨는데 그래도 연극 보실 때 엄청 열심히 보셨어. 그리고 끝에는 좀 울먹이시더라.
오셨네요?
그래, 뭐 고생 많았다. 잘하더라.
어? 저기 뭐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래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래, 오랜만에 외식이나 할까? 뭐 먹고 싶니?
저는 다 좋아요. 가요.